블룸버그 홍콩 지사 애널리스트 직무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룸버그는 미국의 통신사로서 금융 관련 뉴스, 데이터 전문 정보와 자료를 분석하여 160여 개국에 제공하는 글로벌 미디어 기업입니다. 세계 최대의 핀테크 기업답게 금융시장, 정치, 경제 등의 부분에 있어 최고의 인재 채용과 육성에 힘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블룸버그 채용 서류 전형에 합격한 지원자의 스펙과 주요 면접 질문을 소개합니다. 블룸버그 채용을 준비한 지원자는 북미 지역에서 유학하여 영어 커뮤니케이션에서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다만 경력이 짧았기 때문에 지원 직무에 있어 매칭되는 지원자만의 업무 역량과 성과를 강조하는 것에 큰 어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의 스펙을 분석하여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영어 모범 답안까지 지원 직무와 실무 경험을 연결지었습니다. 블룸버그 채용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북미 지역 대학교를 졸업했으며 1년 미만의 경력을 보유했고 영어 비즈니스도 가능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은 없었다고 합니다. 짧은 경력사항이 보완될 수 있도록 스토리텔링 했고
블룸버그 해외 지사를 포함하여 다수의 외국계 기업 채용 서류 전형에 가볍게 합격을 했습니다.
블룸버그 채용 애널리스트 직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답변하시겠어요? 외국계 기업 채용을 준비하는 경력 지원자라면 자신의 실무를 지원 직무와 연결지어 논리적으로 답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여러분, 많은 것들이 궁금하시죠? 그럼 바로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세요.
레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